아, 이거 너무 가까운 거 아닌가요? 여기, 여기 바로 그건데? 여기, 어, 여기 바로 그건데? 어, 굉장히 대담하신 분이네. 여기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. 어, 어, 아이, 범죄자, 아이, 범죄자님. 아, 범죄자님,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범죄자님 너무 하시네. 아, 교통사고 당했어. 이거 어떻게 합니까, 이거. 교통사고를 당했어요. 아, 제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, 여기, 어디 있습니까? 아, 이거 이분이네. 왜 그러셨어요? 아, 이분 너무하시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플래닛사이드 투 방송 중이고요. 저는 바누왕장바누라고 하고요. 오늘도 이렇게 아우락시스에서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. 저기 있네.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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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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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, 살았다. 아, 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용서를 구하면 살 수 있죠. 어, 어, 아, 아, 잔인하신 분이 사방을, 사방을 주시면 돼요. 아, 우리 편인 것 같아. 아, 접근.
노력이 많이 모자라는군.
아닙니다. 뭐, 노력할 수, 노력하면 됩니다. 어제 노력하면 된다는 걸 배웠죠. 전투 중에 엄청난 교훈을 얻고. 야! 야! 등 뒤를, 등 뒤를 조심해야 되네. 아, 이럴 수가. 뭐 없는데? 저거, 저거 말해. 저거 쏠,
적군 건습이다.
저거 쏠라고 그랬나?
저희 교차, 교차로 방로 그 B 사이트에 썬더러 있어요.
어, 어느 분은
네, 알겠습니다.
성당에서, 성당이세요? 성당에서 얘기하시는 것 같네요. 되게, 되게 멋, 멋진 효과네요.
그건 노래 부르다 오셨대요.
아, 정말요? <laughs> 노래방이신, 노래방이신 거예요, 지금?
노래방에서 컴퓨터 하는 거예요.
아, 정말요? 짱이다. 짱짱이네요. 인증을 좀 봅시다. 여기서 이제 바꿀 수 있는데요. 능력을 좀 올릴 수 있어요. 음, 아유, 백, 백 원, 인증이 백이나 드네. 이거를 좀 올려보죠.
왜 스쿼드장이 계속 바뀌지?
백오십.
어, 이거는, 음, 이걸 좋아하는데, 개인적으로는. 아, 지금 너무 인증이 없어가지고, 어, 방금 누가 날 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. 나노이브 아머 삼까지 올리고, 이제 좀 강해졌을 거예요. 아마, 아마도 저, 전 이제 한, 엄청 강해졌을 겁니다. 아주 엄청 강해졌을 거죠. 이제 거의 죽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. 거의 죽지 않을 겁니다. C포인트도 바로 이제 돌격해버리죠. 이 정도면, 이 정도로 강해졌으면 다 이길 수 있어요, 이제. 오. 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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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역시 강력하구만. 역시 강력하구만. 하하하하. 아, 원래라, 원래 나였다면 난 죽었어야 됐지. 역시 엄청나군요. 잘 모르겠네요.
빼셔서
어, 이, 이 사람아. 조심해야지. 운전 조심해야지. 난폭한, 난폭한 분이시네. 지금 사람, 여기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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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, 썬더라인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죽을 뻔했죠? 어, 어, 저 미사일이 저기 또 다니고 있어요. 측면, 측면, 측면. 어, 리버, 리버 죽였네?
자, 저희 그 부서진 부서진 그
리버 죽였네요? 짱짱. 어, 깜짝 놀랐다, 진짜.
지금 수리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.
어, 깜짝 놀랐어.
빨리 정비 보상해 주시기 다 하고 있습니다.
깜짝 놀랐어. 어, 되게 잘하시네요.
그리고 한 시간으로 한
우유, 우유님. 차, 차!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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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Good, good. 뭔가 잡았죠? 뭔가. 어, 이거 이상한데? 이거 색이? 어, 적군, 적군, 좀, 어, 뭐 있어?
자, 지금 보이는 저쪽 지금 쉴드 다 바뀌었어요.
뭐 있어? 뭐 있어? 너 뭐야?
쉴드가 지금 저쪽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좀 바뀌죠.
Good, good. 아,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어, 방금. 어, 좋았어.
이쪽으로 바뀌었습니다. 지금
아, 좋네요. 어, 또 떨어지고. 계속 떨어지고.
그리고 있습니다.
하야!
같은 경우는 별 상관없는데 공기 같은 경우에는 때문에 그게 가능성이 있거든요.
어, 저기 뭐 있어, 저기 뭐 있어. 맞아. 오, 오, good, good. 아, 이걸로 맞추기 힘든데. 맞췄죠? 아, 기가 막히구만. 야하! 아, 기분이 좋아서 바, 바위로 올라갔더니 죽을 뻔했네요.
지금 좀 많이 안 좋아서 카피
저 위에서 지금 몇, 몇 분이 계신데, 이렇게 쏘면은, 아, 지금 X 떴죠? 그럼 누가 있단 소리야. 저기 누구 있어.
그리고 서비스 드시고 잠깐만요.
그러면은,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걸로, 바누봉으로 이거. 야! 아!
십구
제노테크 뒤쪽에 썬더러 포착했습니다.
굉장하구만.
카피 그
굉장하구만. 유한장가.
세렉 드시고 크라운 가시지 마시고 다카까지 링크 연결해 주십시오.
하하하, 엄청나네요.
그리고 다카 점령 제한테
쉬운 세력은 없습니다. 다 똑같아요.
좀 다듬어 주십시오.
정말 다 똑같습니다. 이게 테란공화국은 장점이 굉장히 빠, 그 연, 연사력이 굉장히 좋다는 연사력 장점이 있고요. 이렇게 바누자치국은 어 뭐라 그러지? 탄낙차가 아! 탄낙차가 좀 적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리고 신흥연합국은
지금 잡았습니다.
오늘 무한도전 리더 누가 됐어요?
아 스포일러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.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. 안 봤습니다 아직. <laughs> 네, 네. 그리고 신흥연합국은 신흥연합국은 어 반동이 좀 센 편에 데미지가 굉장히 좀 강력하다는 장점이 있죠. 이제 자신의 취향에 맞춰서 진영을 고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아, 아, 실패. 아, 도망, 치료, 치료, 치료를 요청합니다. 치료를 요청합니다. 어, 치료, 치료를 요청합니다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썬더로 가야겠어. 썬더로. 어, 죽을 뻔했다. 죽을 뻔했다. 죽을 뻔했다. 아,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 아,
자, 제 근처에 엔지니어분, 엔지니어분 한번 타세요. 빠르게. 엔지니어분 한번 타세요.
아, 치료, 치료. 아, 이 정도면 됐어요. 이 정도면 괜찮아. 할 수 있어. 유틸리티가 치료 키트? 치료 키트 한번 써볼까? 치료 키트 한번 사, 써보죠. 이거를, 이게 있으면 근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사 번으로 이제 에너지가 닿았을 때 바로 이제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. 아, 근데 근데 이렇게 죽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. 죽어야 돼. 죽어야 돼.
전투를 다 통과하라.
야,
내가 치료할 수 있다.
감사합니다. 저격수 있어. 저격수. 오케이, 잡고. 저격수 있어요. 저격수, 저격수, 저격수 조심. 치료 좀 해주세요. 치료 좀.
메딕입니다. 제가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 이렇게 하고. 감사합니다. 절합니다. 자, 어어어. 아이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저기 누가 있네요. 있네. 누구 있네.
누구야? 누가 우리 괴롭혔어? 야! 아! 벌꿀 같은 사람이, 이 벌꿀 같은 사람이 날 죽였구만. 소애님. 잊지 않겠습니다.
아, 맛있다.
어? 맛있다고. 맛있다고요? 고고고고고고 맛있짱! 맛있짱!
정,
라이트닝, 라이트닝, 라이트닝 잡겠습니다.
그 젠테크 쪽 지금 부서졌나요, 썬더러?
패기, 패기 있게. 패기, 돌진! 빵! 아! 안 돼. 으아! 아, 살려주세요!
지금 어차피
치료, 치료! 치료를 요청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든요.
감사합니다. 어, 이거, 어.
엔지니어요?
네.
엔지니어 이번에 패치되면서 제니스 브이엑스 파이브가 들어왔거든요.
네네.
이게 어, 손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
제노테크 플랜트가 저희 메인 타겟이에요.
이 갤럭시라는 것인데,
어서오세요, 뽀로로님.
저 부서진 아치도는 어떻게 할까요? 부서진
수송선인데요.
부서진
아치도로 버릴까요?
이제, 포가 네 개가 달려있습니다.
아치도로, 예, 버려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병력이 보니까, 예, 한쪽에 집중하는 게 제일 좋겠어요.
그래서 네 명은 이제 사수를 해서 방어를 할 수 있죠. 자가 방어도 할 수 있고, 십이 인승이라서 십이 인승 이제
저 혼자 해보겠습니다, 한번.
우와, 오펠님 믿습니다.
스쿼드가 바로, 네, 강화시킬 수도 있고요. 낙하, 그러니까 공수부대도 할 수 있는 거죠.
휘! 전방, 좌측, 갤럭시 좌측, 전방.
어우.
프레이터 리버 잡아요. 저 연기 나요. 잡아요, 잡아, 잡아, 잡아.
어, 연기 난다, 연기 난다. 아, 탄창이.
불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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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난다.
잘 가요.
아, good good.
Nice. Good, good shot, good shot.
어, 괜찮죠.
갤럭시 전방이랑 좌측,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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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 뒤에 후방.
어, 어, 어.
갤럭시 전방.
아, 이렇게 알려주시네.
우측.
아, 장전.
갤럭시 빠져요. 에이치피 없어요.
안 돼! <laughs> 아, 씨.
갤럭시 터진다.
<laughs>
터진다. 불라 불라.
터졌어요.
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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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
다, 다 떨어진 건데. 다 떨어졌어요. 다 떨어졌어. 뿅뿅.
어? 뭐야? 게, 잠깐만. 이 사람들 내렸어요?
다, 다 내렸어요. 다 내렸어.
게, 갤럭시 살았는데?
<laughs>
갤럭시 살았는데?
아, 살았군요.
안 터졌는데. 와, 이런 건가요? 믿었는데.